안녕하세요. ABCeggs 매니저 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학부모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였을 때 보이는 LMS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LMS가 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L은 Learning, M은 Management, S는 System을 의미합니다. 한국말로 하면 학습관리 보고서 정도로 해석하시면 무리가 없을 거예요. 자, 그럼 화면을 보면서 바로 말씀드릴게요. 맨 위쪽부터 자녀의 독서 연령, phonics skill, 그리고 sight word가 나옵니다. 아래 초록색 글씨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관련된 설명이 나오게 돼요. 독서 연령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고 나와 있어요. 오히려 아래쪽에서 설명드릴 Lexile 지수 쪽을 참고하시는 것이 더 적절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위 옆에 있는 phonics skill은 우리가 흔히 아는 자음, 모음, 이중자음, 이중모음, 변칙음 등의 영어 단어 및 문장을 읽기 위한 필수적인 규칙들을 의미합니다. 네, 그러한 관련 규칙이 총 237개로 나뉘어 있고 이 규칙들이 Reading Eggs 기초학습 전반에 걸쳐서 나온다는 이야기죠. 현재는 테스트 계정이기 때문에 전체 규칙을 모두 완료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sight word는 한국말로 하면 빈도 단어예요. She, he, is, are, for, to 등과 같이 어떤 문장에서든 자주 볼 수 있는 단어들이죠. 저연령의 친구들이 핵심적으로 배워야 할 200개의 빈도 단어들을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래 문장에서 보시면 sight word의 중요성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 배우는 200개의 빈도 단어들은 문장의 약 65%를 구성하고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문장을 빠르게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단어들이겠죠. 설명을 만약 한국말로 보고 싶으시다면 구글 크롬 브라우저 자체 번역 기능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화면에서 마우스 우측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라는 부분이 있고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번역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가 보면 Lexile 레벨이 나옵니다. Lexile 지수는 국제공인 읽기 지수 중에 하나인데요. AR 지수와 함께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는 읽기 수준 평가 기준입니다. 320이라는 수치는 영미권 국가 기준으로 초등 1학년 중반부 수준 정도예요. 초등 1학년이 Lexile 120에서 440 정도까지가 기준이거든요. 즉 Reading Eggs 기초 레벨을 완료하게 되면 아, 저 정도 수준까지 읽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Lexile 기준표가 궁금하시다면 검색 포털에 Lexile 지수라고 검색을 하시면 관련 표가 많이 나올 겁니다. 지금은 텍스트 계정이라 320이라고 나오지만 자녀분들께서 진행하시는 동안에는 옆쪽에 Lexile growth, 즉 성장도도 함께 표시가 될 겁니다. 학습 중에 얼마씩 Lexile이 오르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 Reading Lessons라고 나옵니다. 기초학습을 구성하는 메인 레슨이죠. 내용을 보시면 차례대로 처음 시작한 레슨이 몇이었고 최근에 완료한 레슨이 몇이고 총 완료한 레슨의 개수가 몇 개인지 나오게 됩니다. 밑에 Recent Activity가 최근에 했던 학습 현황을 보여주는데 옆에 이렇게 날짜가 함께 찍혀 있죠. 자, 그리고 밑에 보면 Books Read, 즉 아이가 책을 몇 권이나 읽었는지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Fiction, 소설과 non-fiction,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로 나뉘어져 있군요. 이 또한 밑에 최근에 읽었던 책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되고 네, 날짜 그리고 그 장르, 제목, Lexile 수준 등이 나오게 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Spelling Lessons는 위쪽에서 말씀드렸던 phonics skill들을 강화해 줄 수 있는 학습 공간인데요. 그 부분이 중요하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학부모님께서 보실 수 있는 메뉴로 선정을 해 놓았습니다. 스펠링 레슨에 대한 내용은 기존에 찍어 놓은 기초 레슨 가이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내용은 가장 어려운 레슨이겠죠. 그 레슨이 맨 위에 나오게 되고요. 총 몇 개의 레슨을 완료했는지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평균 점수가 몇 점인지 나오게 되고 아래쪽에는 가장 최근에 했던 학습 현황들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쯤 보니 나타내는 형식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앞으로 이해가 더 금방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우측 상단으로 가보면 Certificates Earned 라고 되어 있습니다. 총 몇 개의 상을 받았는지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아이들은 학습을 하고 map 퀴즈를 풀게 되면 90점 이상은 금메달, 80점 이상은 은메달, 70점 이상은 동메달을 받게 되는데 그 메달의 개수를 보여주게 됩니다. Quizzes completed, 퀴즈를 얼마나 풀었는지에 대한 얘기인데요. 레슨이 10개가 완료가 되면 나오는 총 정리 퀴즈가 있습니다. 그 퀴즈를 의미하게 되는데 Reading Eggs 기초 레벨 커리큘럼의 총 레슨의 개수가 120개입니다. 그러니 총 퀴즈는 12번을 풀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 나오는 number of quizzes taken 이라는 말이 총 몇 번의 퀴즈를 풀었나를 보여주게 되는 것이고 최대 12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평균 점수는 몇 점인지 총 몇 번을 시도했는지가 나오게 되겠죠. 여기 보면 12개의 시험을 치르는 동안 총 16번을 시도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어떤 시험은 몇 번씩 더 도전을 해보았다는 의미가 되겠군요. 자, 마찬가지로 아래쪽에는 최근에 진행됐던 퀴즈의 날짜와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 점수들의 평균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밑에 driving test라고 나옵니다. 이는 sight word, 즉 빈도 단어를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습 공간인데요. 관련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역시 기초 레슨 가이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이들이 사지선다로 나오는 원어민의 direction을 듣고 정답을 맞추면 자동차가 한 칸씩 움직이게 되고 나오는 20문제를 모두 맞추면 자동차가 트랙 한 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러면 더 재미있는 자동차 게임이 열리는 그러한 흥미로운 학습 공간이에요. 여기 보시면 sight words 그리고 letters and sound, content words로 나뉘어져 있는데 빈도 단어, 문자와 소리, 내용어 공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총 15개의 테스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면 완료한 개수가 표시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최근에 학습했던 날짜와 명칭 그리고 점수들이 나와 있겠죠. 자, Storyland는 심화 레벨로 가기 전에 먼저 학습하면 좋은 bridge 단계입니다. 기초 단계인 Reading Eggs 내용과 심화 단계인 Eggspress 초반부 내용이 혼재되어 있는 학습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총 20개의 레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레슨이 20으로 나와 있는 것이고 총 완료한 레슨의 개수가 아래쪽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학습 내용에 대한 날짜와 명칭 그리고 점수가 나와 있네요. 마지막으로 Stories Written 을 보시면 바로 나만의 책 만들기 활동입니다. 기초 단계에 보시면 Story Factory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 공간에서는 전 세계 아이들이 직접 만든 책들 중에 명예의 전당에 올라간 책들을 읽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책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자녀가 언제 책을 만들었고 책의 제목은 무엇이고 여기 보면 contest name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그 당시에 ABCeggs에서 제안하는 책 만들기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나오죠. 저 때는 octopus, 즉 문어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라고 제안했나 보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은 생각하시는 대로 자녀가 만든 책을 직접 프린트해 볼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능입니다. 필요하시다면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ABCeggs LMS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기초 레슨 이외에도 다른 학습 커리큘럼들도 각각 형식에 맞게 레포트를 제공하고 있으니 자녀가 학습을 진행하였다면 직접 학부모님께서 관심을 갖고 모니터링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이해가 안 되시는 단어나 혹은 문장 등이 있으시다면 잊지 말고 구글 크롬의 자체 번역 기능을 활용해서 조금 더 쉽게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LMS 가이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션이었습니다.